경기북도 설치 조례안이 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고양시와 와이시티 간의 법적 분쟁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유정복 시장이 퐁피두 미술관 분관 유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용인시가 삼조 원 규모의 첫 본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경기농협 조합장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문제와 정답에 오류가 있었다면 오늘까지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영어 듣기 평가의 음질 이상 문제를 지적하는 내용이 많았는데요. 신청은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경기북도 설치 조례안이 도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는 오늘 윤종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의결했다고 밝혔는데요. 김동연 지사의 핵심 공약인 경기북도 설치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도의회 야당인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 지원 조례 제정을 주도하고 나선 겁니다. 특별자치도 설치와 관련된 법령 제도 신설, 여론조사 등을 담고 있는 조례안은 다음 달 십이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될 예정입니다. 고양시와 부동산 업체 요진개발이 육 년째 이어온 법정 공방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요진개발은 일산 신도시에 와이시티를 건립하는 조건으로 고양시에 기부 체납을 약속했지만 이천십육 년 건물 준공까지 이행하지 않아 시와 분쟁을 빚어왔는데요. 최근 기부 체납을 이행하라는 법원 판결을 양측 모두 받아들이며 법정 공방이 마무리됐습니다. 고양시는 완공이 임박한 연면적 육만 육천 제곱미터의 이십 층 빌딩을 요진개발로부터 넘겨받아 공공청사로 쓰거나 지역 자족시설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해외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 유정복 인천시장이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이 자리에서 프랑스 퐁피두 미술관 본관의 인천 유치 추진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유 시장은 국제적인 미술관 유치는 인천시가 세계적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퐁피두 측을 초청했다며 와서 본다면 인천에 대해 좋은 평가를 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부산시의 분관 유치에 대해서도 부산시와 퐁피두 측이 협약을 체결하는 등 구체적인 움직임이 없다며 분관 유치를 계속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가 삼조 이천억 원 규모의 민선 팔 기 첫 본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내년 본 예산은 올해보다 약 이천이백억 원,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규모로 삼조 원을 넘는 건 처음인데요. 용인시는 민생경제 회복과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 조성을 위한 효율적 재정 운용, 시민생활 개선을 위한 교통 인프라 확충 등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오늘 열리는 제이 차 정례회에서 심의를 거친 후 다음 달 십육 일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내년 삼월 치러지는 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경기농협 조합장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경기농협 조합장 포럼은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지역 내 농축협 조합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행사는 동시조합장 선거 대비 공명선거 특강과 공명선거 실천 서약서 서명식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 지사는 대한민국 금기 깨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며 추격경제와 세습경제, 거품경제의 금기 깨기를 경제 해결 방안으로 제시했습니다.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이해서 김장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김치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보관 온도는 영에서 사 도를 유지하고 또 꺼내 먹은 뒤에는 김치가 국물에 잠기도록 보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